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일이면 하늘샘 교회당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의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한 번 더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정말 잘 오셨습니다. 우리 중 대부분은 아마 지난 육 일 동안 굉장히 바쁘게 사시고 또 오늘 주일을 생각하면서 이곳에 오셨을 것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오늘 예배 시간에 거의 맞추어서 아슬아슬하게 오신 분은 계십니까? 네, 뭐 거의 없으시죠? 네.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리는데 내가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를 받는가 한번 좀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옆에 계신 성도를 보니까 그분은 은혜를 받는 것 같은데 나는 예배를 오기 전의 마음과 예배를 마치고 갈 때의 마음이 왜 그렇게 같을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왜 나에게는 은혜가 없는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성도로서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사는 것이 참 지극히 당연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육 일 동안의 삶을 돌아보니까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찾아옵니다. 어, 부끄럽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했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다는 생각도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상 가운데 놓지 않는 것이 휴대폰인데 이 휴대폰은 늘 손에 쥐고 있고, 그런데 내가 정말로 손에 쥐어야 될 것은 휴대폰만이 아니잖아요. 성경을 손에 잡아야 되는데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찾는 것은 휴대폰이 되어버렸고 자기 전 마지막까지 보았던 것이 휴대폰이 되어버렸습니까? 육 일 동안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 삶을 돌아보니까 휴대폰을 떠나지 않는 삶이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에게 참 이 기도는 너무나 복된 시간이고 우리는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참 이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니까 나에게 이 기도는 거의 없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일주일 만에 처음 교회당에 오신 분들 계시지요. 음, 앉으셔서 기도를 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불러놓고 하나님 아버지 불러놓고 그 다음 기도해야 될지를 뭘 기도해야 될지를 생각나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도 왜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을까요? 왜 우리는 휴대폰 그걸 가까이 하는데 왜 성경은 가까이 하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시작하는 이 기도, 이 기도가 왜 그렇게 힘들까요? 이런 우리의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과 참 흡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대패하였습니다. 그래서 실로의 성소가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겼습니다. 블레셋 벧세메스를 거쳐 이제 하나님의 궤가 기럇 여아림까지 갔는데 거기서 이십 년 동안 보관됩니다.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실로의 성소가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영적 방황의 시기를 보냅니다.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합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삶이 이스라엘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굉장히 공고해집니다. 영적으로 피폐해진 삶을 삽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내부적인 문제입니다. 또 이스라엘의 외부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계속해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압력을 가합니다. 이스라엘이 사용했던 무기는 청동 무기였고 블레셋이 사용한 무기는 철제 무기입니다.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늘 외부적으로는 블레셋의 압제와 압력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이중고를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것은 마치 애굽에서 고된 노동으로 하나님께 탄식하며 부르짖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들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들이 이렇게 했죠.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어, 사무엘상 사 장 일 절 이후에는 사무엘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오늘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 사무엘이라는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사무엘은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러분, 회개라는 한자의 의미를 아십니까? 회개는 뉘우칠 회, 고칠 개, 그래서 회개라고 합니다. 어, 우리가 기도 제목을 한 번씩 적어낼 때 보면 이제 이, 이 회개의 의미를 알고 쓰셨는데 쓴 단어는 회는 맞는데 개는 겨의 이를 쓰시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돈을 이렇게 세다 할 때 회개인데, 이 회개라고 썼는데 쓴, 쓴 단어는 겨의 이라고 딱 쓰시더라고요. 뉘우칠 회, 고칠 개입니다. 어, 이게 한자적인 의미예요. 우리는 회개를 아, 잘못을 뉘우쳐야 된다. 그리고 잘못도 고쳐야 된다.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잘못을 뉘우쳐야 합니다. 잘못도 고쳐야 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회개 참 많이 하셨죠? 네. 중고등부 때부터 회개 많이 하셨죠? 아, 수련회 가서 계속 회개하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도 회개를 하라 그래가지고 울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다 울고 있으니까, 좌우로 보니까 막 아이들 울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면서 참 많이 회개하셨죠. 부흥회 때도 회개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렇죠? 잘못이라는 것은 뉘우쳤는데 개는 되던가요? 고쳐지던가요? 여러분, 고쳐지던가요? 회개했는데 정말 고쳐지던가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회개를 했습니까? 그런데 고쳐졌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회개라는 의미를 잘 알지 못한 결과죠. 여러분, 뉘우치고 고친다고 고쳐지는 것이 아니에요. 고쳐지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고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고칠 수 없는 아주 연약한 죄인입니다. 고치고 회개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회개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회개는 히브리어로 슈브입니다. 슈브. 이 말은 뭐냐? 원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원래의 모습이 있잖아요. 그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본래의 방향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본래 방향이 있잖아요. 그 방향으로 다시 가는 거고요. 처음 길을 되찾아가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 회개가 됩니다. 원래의 모습, 본래의 방향, 처음 길, 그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이 회개의 핵심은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회개의 핵심은 뭐냐면 돌아가다라는 거죠. 돌아가다라는 거죠. 돌아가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회개를 했습니까? 가슴을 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했다, 했단 말이죠. 그런데 회개가 안 이루어졌어요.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회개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회개가 이루어질까요? 첫째, 회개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우상을 제거합시다. 자, 오늘 본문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기 위해서 먼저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들이 제거해야 할 우상이 바로 바알과 아스다롯입니다. 여러분, 이 바알은 이 가나안의 많은 신들 가운데 대표적인 남신입니다. 그리고 아스다롯은 가나안의 많은 신들 가운데 대표하는 여신입니다. 이 바알과 아스다롯은 부부관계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이 농경 생활에 있어서 올해는 풍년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생각하면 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긴 거예요. 이 가나안의 이 신들을 섬기는 것은 단순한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특히 남자들이 바알 신전에 갑니다. 바알 신전에 가면은 여사제들이 있어요. 그 여사제들과 관계를 맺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뭐 가나안 남자들이야 그렇다 하더라도 누가 가느냐? 이스라엘 남자들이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남자들이 바알 신전에 가서 가나안 남자들이 하는 그 그대로 하는 거예요. 바알 신전 여사제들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올해도 농사 잘 되게 해주십시오. 올해도 비를 내려주셔서 올해도 풍년되게 해주십시오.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깁니다. 이런 바알과 아스다롯의 숭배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깊이 뿌리 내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에 가면은 어, 이 아스타롯 모양의 그 흙으로 만든 그런 우상들이 막 출토가 된다고 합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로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각각 집에 이 아스다롯을 숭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 우상을 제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런 명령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 집에 있는 그 바알의 제단을 헐어버리고 그리고 바알 그 제단 옆에 있는 그 아세라상을 찍으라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기드온이 아버지를 생각하니까 두려운 거예요. 동네 사람들을 생각하니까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기드온이 낮에는 못하고 밤에 바알 제단을 헐어버리고 아세라상을 찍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숭배한 이 바알과 이 아스타롯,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 없어요. 여러분이 지금 바알 신전을 있습니까? 여러분 집에 아스타롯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럼 이 구약의 바알과 아스타롯은 우리에게는 무엇인가라는 거죠. 이게 바로 물질주의입니다. 여러분, 물질주의가 무엇입니까? 물질주의는 물질적 만족을 최고의 가치로 삼는 거예요. 물질에서 주어지는 그 만족이 있잖아요. 그것이 내 인생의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왜 섬깁니까? 풍년, 이 풍년을 그들의 가치로 삼았기 때문에. 이처럼 오늘날 많은 성도들도 잘 한번 보면요, 물질을 최고의 가치로 살아, 살아갑니다. 여러분, 물질주의에서 파생된 것이 황금 만능주의예요. 이 황금 만능주의는 뭐냐면 돈을 가장 소중한 것으로 여겨 지나치게 돈에 집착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주의에 빠진 사람은 반드시 돈에 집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인들과 혹은 여러분이 누굴 만나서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화두가 돈이에요. 돈. 돈. 항상 돈입니다. 기승전 돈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정말 돈이에요. 저도 누굴 만나면요, 돈 이야기를 안 들은 적이 별로 없습니다. 늘 돈 이야기를 해요. 마음과 생각에 돈에 집착되어 있다, 돈에 사로잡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질주의에서 파생된 것이 있는데 배금주의입니다. 이 배금주의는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숭배하여 돈 모으기에 삶의 목적을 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돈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면 돈에 집착하게 되고, 돈에 집착하면 돈 모으기가 인생의 가치가 되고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물질주의는 하나님의 임재를 방해하고 이런 물질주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혹시 지금 은혜 받기 위하여 예배 자리에 오셨는데 지금도 이 물질을 생각하고 있으면 여러분 안 됩니다. 지금도 여러분 안에 물질이, 물질을 생각하는 그 생각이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질주의를 생각하면 여러분 절대 예배 시간에 은혜를 받을 수 없어요. 이걸 여러분 제거하십시오. 이걸 여러분 제거하십시오. 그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여러분, 돈은 사랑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돈은 사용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돈 자체는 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돈을 사랑하면은 이제 악한 생각을 하게 되고 악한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부부 관계가, 왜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왜 친구의 관계가, 이 좋은 관계가 금이 가고 문제가 생기고 급기야 깨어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왜 사람이 사람을 서로 미워하고 거짓말을 하고 심지어 폭행을 하고 절도를 합니까? 여러분, 뭐 때문에 그럽니까? 여러분, 왜 성도들이 믿음에서 떠납니까? 왜 성도들이 주일을 온전히 성수하지 않습니까? 돈 때문이에요. 돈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돈을 사랑하면 돈을 최고의 가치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돈을 사랑하면 돈 모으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고 돈에 집착하며 삽니다. 돈을 사랑하면 성도를 사랑할 수 없습니다. 왜냐? 돈이 아까우니까요. 내가 섬기는 것이, 내 것을 내어드리는 것이 아까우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우상을 제거하는 것부터 시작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최고의 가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를 함께 섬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도 내가 사랑합니다. 하나님, 저는 물질도 사랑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가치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회개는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하나님께로 마음을, 하나님께로 마음을. 우리 삼 절 한번 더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지금 사무엘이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그 다음 우상을 제거하고 그 다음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마음. 회개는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려고 해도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지 아니하면 결코 돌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할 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사랑의 대상을 향해 마음을 향하는 거예요. 사랑의 대상을 향해 마음을 향하는 것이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출애굽한 이세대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의 설교를 들은 이세대들은 출애굽할 때 아주 어렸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들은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해야 합니다. 그때 모세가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 말씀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쉐마에 나오는 말씀인데 여기 보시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면서 세 가지를 다 하라라고 합니다. 근데 그 세 가지 중에 가장 먼저가 마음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데 가장 첫 번째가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마음을 하나님께 둘 수 없도록 만드는 것들이 참 많다는 것을 모세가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는 것이죠. 마음이 사랑의 대상을 향하면 사랑은 자연스럽게 뒤따라오게 됩니다. 오늘 주보에 광고 드렸듯이 초원 지역 봉사가 우리가 지금 한 삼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드리는 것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매년 이렇게 초원에서 봉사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이번 주 목요일에 박남교 초원에서 어, 울산 동구 자원봉사센터 마을 학교에 다니시는 열두 명의 홀몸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제 봄소풍을 다녀옵니다. 참 감사한 것은 뭐냐면 작년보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소풍을 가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부담이 아니라 기쁨인 거예요. 박남교 초원에서 준비한 이 어르신들 이 봄소풍이 초원에서는 기쁨이 된 거죠.
기꺼이 섬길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어르신들을 향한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 내고 물질 내고 헌신해서 하루 종일 섬기는 것입니다. 요즘 자녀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여러분들을, 부모님들을 찾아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 자녀들이 바빠도 자기 할 일은 다 합니다. 자녀들이 바빠도 자기 갈 곳은 다 가고요. 자녀들이 바빠도 자기 자녀들 데리고 다 어디 갑니다. 근데 왜 부모님을 찾아와서 인사드리는 것은 왜 이리 힘들까요? 마음이 지금 부모님에게 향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있으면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것보다 더 큰 문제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마음을 향해 주십시오. 특별히 오월에 효도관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오래간만에 우리 교회에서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을 모시고 경주에서 어, 행복한 시간을 다녀 보내고 올 계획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뿐만 아니라 교회 부모님에게도 여러분의 마음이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 마음이 향하면 신앙생활은 행복합니다. 주일이 기다려집니다. 여러분, 주일이 사모가 됩니다. 교회로 달려오고 싶습니다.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정말 기쁨이라는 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께 마음이 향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장 모임이 기다려집니까? 목원들과 만나는 시간이 즐겁습니까? 목장 모임이 천국과 같습니까? 내가 목장을 향해 마음이 있으면 그와 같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로 향해 있습니까? 무엇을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여러분의 마음을 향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회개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섬깁시다. 하나님만을 섬깁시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세 번 읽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상을 제거하고, 회개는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리고 회개는 뭐냐 하면 하나님만 섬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방향 전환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회개는 방향 전환입니다. 회개는 방향 전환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방향 전환입니다.
뉘우칠 회 고칠 개가 아니에요. 매일 뉘우치고 고쳐도 방향이 하나님께로 돌아서지 아니하면 그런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계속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향해 마음은, 마음이 계속 있으며 그건 회개가 아니에요. 여러분, 회개는 방향전환, 완전한 방향전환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했습니다. 여기 사무엘의 권면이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스라엘 백성이 방향전환했을까요? 과연 회개를 했을까요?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방향전환했습니까? 했죠. 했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니라. 바알과 아스타롯을 우상으로 생각하고 섬긴 것만 뉘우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뉘우쳐도 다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니라. 완전한 방향전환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회개가 완전한 방향전환이라는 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저는 탕자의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탕자 비유 잘 아시죠? 탕자 비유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데 그 탕자 비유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이 이것입니다. 바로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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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절 이전에 이 둘째 아들의 삶은 아버지보다 돈을 더 사랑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이 불편했어요. 세상에 있는 것이 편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십 절 앞에 말씀을 쭉 보시면 아버지보다 더 사랑했던 돈이 제거되었습니다. 그가 제거한 것이 아니라 허랑방탕한 삶이 그 돈을 모두 제거해버렸어요. 아버지의 집보다 더 사랑했던 세상도 제거되어 버렸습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조차 세상은 그에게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사라져 버렸어요. 사랑의 대상이었던 세상, 사랑의 대상이었던 물질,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탕자가 생각한 것이 딱 하나 있습니다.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예요. 그때 탕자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탕자의 방향전환입니다. 탕자의 회개입니다. 여러분, 회개 생각하면 참 부담되시죠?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하면은 참 부담되시죠? 그럼 여러분 아십니까? 회개는 특권이에요. 회개는 특권이에요. 왜 회개가 특권인 줄 아십니까? 돌아갈 곳이 있다라는 사실이죠. 돌아갈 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가면 그 아버지는 두 팔 벌려서 나를 안아줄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특권이에요. 회개는 아픔이 아닙니다. 회개는 고통이 아니에요. 내가 돌아갈 곳이 있다는 것, 내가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나를 맞아줄 아버지가 계신다는 그 사실은 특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우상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방향을 전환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안아주시고 여러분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몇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왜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 받지 못합니까? 왜 휴대폰을 가까이 하면서 성경을 읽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기도가 이렇게 힘이 듭니까? 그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회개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 받지 못한 모습이 여러분의 원래 모습은 아닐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셨어요. 그 모습을 회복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다시 처음의 모습을 회복하시고, 다시 처음의 방향으로 돌아가시고, 다시 처음의 길로 돌아가십시오. 이것이 회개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자리에 일어나 찬양하겠습니다.